네, 파이널 타깃 시간입니다. 오늘도 수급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관심 가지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윤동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종목 하나하나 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은 어떤 종목에 관심 가지고 있었는지 화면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의 순매수 핫식스인데요. 한국전력도 있고요. GKL, 오늘 영종도 리조트 건설 추진설의 강세를 기록하고 있죠. 또한 기아차, 기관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이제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와 함께 대우조선해양과 키이스트도 눈에 띕니다. 한편 기관 측에서는 메리츠종금증권 그리고 삼성중공업, 여기에 9일째 상승세에 이어지고 있는 GS건설도 핫식스에 현재 랭크가 된 상황이고요. 제일모직 오늘 상한가 기록 중인데요. 기관 측에서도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GKL과 함께 파라다이스도 오늘 기관의 핫식스에 랭크가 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외국인은 그리고 기관은 어떤 종목에 관심 가지고 있는지 전체적으로는 봤는데요. 먼저 외국인부터 이 중에서 한번 종목을 선별해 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외국인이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첫 번째로 GKL을 좀 꼽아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초반 영종도 카지노 리조트를 건설한다는 루머 때문에 시가부터 5% 이상 뜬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요. 42,000원에서 뜬 상태에서 시작한 다음에 장중에 쭉 올랐다가 지금 밀려가지고 3.62% 상승한 41,450원, 500원 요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전체적으로 이제 GKL만 놓고 보더라도 과거 중국 정부에서 중국인들 내방할 때 과소비 그리고 부정부패 척결한다 이런 루머 때문에 많이 조금 하락을 하는 패턴이 보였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인 입장객 수가 11% 이상 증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영종도 카지노 리조트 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조회를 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언제쯤 근래 들어서는 결과가 나오겠지만, 이런 루머가 뜬 상황에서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공시가 나간 다음에 만약에 그 설이 맞다 그러면 약간 눌림목이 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너무 따라서 막 추가로 이렇게 가기보다는 보수적으로 좀 시장을 바라봐야 되지 않나, 종목을 바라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이제 중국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리온쿠첸을 좀 들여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 프리미엄 시장 쪽에 전기 압력 밥솥이죠. 이제 고가의 전기 압력 밥솥을 점차적으로 판매하고 있다, 매출이 증가되고 있다고 해서 외국인의 러브콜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 최근 외국인의 유동성의 힘에 입어 주가가 9,500원, 뭐 9,600원 이때부터 최근 12,500원 사이까지 3,000원 이상 가파르게 좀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국인 정리를 해봤고요. 기관도 이어서 정리해 주시겠어요?
다음으로 이제 기관이 관심 갖고 있는 종목 중에 경남은행을 들 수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이 상한가에 가고 기업은행도 상승하고 뭐 경남은행도 상승하고 전체적으로 은행주가 많이 상승을 했었죠. 5월 돼서쯤 5월, 6월 뭐 한국은행에서 말하기에는 2분기쯤에는 기준금리를 한번 인하할 가능성이 크다 해서 이제 5월쯤 다가오면 은행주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그동안 소외됐었죠. 은행, 보험 업종이 소외가 됐었는데 관심을 가져오셔야 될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 미국 금융주들의 주가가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 심상치 않은 주가의 움직임의 기본 바탕은 당연히 실적이 바탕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 우리은행 같은 뭐 우리나라 은행주들 또한 그거에 발맞춰가지고 좀 한번 요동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 한국 같은 경우가 이제 부도 신용도를 나타내고 있는 CDS 프리미엄이 7년 이래 최저치로 떨어진 거 48 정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48.9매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뭐 82 넘어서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렇게 낮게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 어떻게 보면 뭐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으로 기관 매수주를 관심을 좀 받고 있는 게 삼성중공업을 듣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을 들 수 있는데, 유가 하락으로 인해서 좀 업황 회복이 둔화되지만 그래도 뭐 조선업황 쪽에서는 저가 매수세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뭐 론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종목들도 정리해봤고요. 잠깐 AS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6종목을 소개해 주셨는데 모두 수익권이더라고요. 한번 수익률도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중국 원양자원이 8.8%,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소개해 주신 이후에 하루 빼고 매일 오르면서 10.6%까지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다음 카카오도 6.8%, 한화케미칼도 3%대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이긴 합니다만은 다음 카카오 같은 경우에 어제 급등에 힘입어서 6%대 수익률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현재 자리를 본다면 그리고 그 매일매일의 흐름을 본다면 좀 AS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다음 카카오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예, 다음 카카오를 추천드리기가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 그러냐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추세가 상승하는 패턴을 그리는 종목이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의 종목들은 전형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자, 다음 카카오 좀 주봉으로 놓고 보면 전형적인 이제 2선이죠. 121선과 75일선. 제가 뭐 이 차트에는 75일선으로 나오고 있는데 61선과 121선이 지지선이 10만 5천 원, 4천 원, 6천 원 이 가격대에 전형적으로 물려있다 보니까 단순히 뭐 주가가 고점 18만 원대 비해 가지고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뭐 10만 4천 원, 5천 원 선까지 밀려있는 상황인데 오늘 같은 경우도 21선 11만 2,300원, 200원 이 선을 지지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향후 주가가 좀 틀릴 것 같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급등 패턴이 나왔는데 오늘 뭐 당연히 눌림목이 나와야 되는 자리고 오늘 내일 눌림목이 있는 상황에서 21선을 지켜주면 모레 다음 주가 될 경우에는 급등 패턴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21선을 깨고 아래로 하향 이탈한다고 치면 강하게 자르고 아니면 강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는 전략이 좋지 않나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음 카카오까지 사실 하나하나 따지고 보다 보니까 시간이 참 많이 갔는데요. 오늘 공략해볼 만한 종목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예, 오늘 공략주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J 프레시웨이고요. 추천가는 49,300원, 목표가는 55,000원, 손절가는 48,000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최근 들어가지고 손절가가 굉장히 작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증시 자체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딱 뭐 이게 떨어질 때는 무섭게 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 라인은 정확히 좀 지켜주시고요. CJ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는 1분기 대형 프랜차이즈향 매출이 전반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리고 30조 원 규모의 식자재 유통시장이 이제는 진입 초기 시장이다 보니까 전형적으로 선점할 수 있는 기회의 뭐 땅이 되지 않겠는가, 기회 비용이 좀 많이 노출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거에 발맞춰가지고 1분기 또한 매출액, 영업이익이 뭐 전년 대비해서 많이 상회하는 패턴을 보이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우상향 패턴 그리고 있는 차트죠. 61선 이탈되지 않는 한 가져가는 패턴 좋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절 라인 48,000원 작게 꼭 지키시면서 트레이드 하시는 전략이 좋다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종목 CJ 프레시웨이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